나이스. 잡았다. 우와. 야, 던져봐. 바로 잡아. 바로 물어봤다. 와, 이거 배스야, 뭐야? 왜 이렇게 크지? 배스인가? 우와. 아, 강준치인가? 아, 강준치인 것 같은데. 야, 강준치 싫다. 우와, 쏘가리다. 우와, 크다. 사자다. 우와, 빠지지 말자. 아, 사자 안 된다. 3자다, 3자. 아, 이게 여불떼기 걸렸구나. 아, 어쩐지. 오, 사이즈 좋네.